이건 뭐야? 여기다 하나 놔야지. 여기다 하나. 좋아. 이 색깔 바꿀 수 있나? 없네. 좋아, 끝. 자, 이거 일단은 고용을 해야 되는데. 직원 고용. 아, 셰프로 고용할 심은 이 너무, 너무 이게 너무 이게 없는 거 아니야? 게이지가? 어? 아니 이거 참 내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어, 이 사람, 이 사람, 예, 셰프로 고용했고요. 그리고 종업원, 어, 어, 똑같은 분들이 있다는데? 종업원, 좀 상냥한 웃음을 가지신 이분? 좋아. 로페즈 모니카. 그리고 매니저, 우리 매니저. 말을 좀 잘해야겠지. 이분 좀 괜찮다. 어, 이분도 괜찮아 보인다. 일단은 제가 직원을 고용했습니다. 셰프로는 왓슨 엘사, 그리고 로페즈 모니카로 종업원, 홀 서빙 담당이죠. 그리고 매니저로는 블레이즈 안젤리나. 이렇게 세 명을 제가 고용을 했습니다. 일단은 고용을 했고요. 어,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어? 상점 구입하기, 식당 구입하기. 음, 일단 메뉴를 등록을 해야 되는데. 이거, 이거 도움말 어디 있어? 도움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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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배우기. 그래서 땅 평점 자금 특전 외식. 아니, 외식은 아닌데. 경영? 아까 경영했는데? 특전, 외식, 경영, 직원? 어, 어, 음흠.
잠깐만. 음식은 그래서 어디서 하는 거야? 나만 몰라 지금? 행복하지, 행복하지. 어, 자, 어, 식당 이름은 오로라입니다. 오로라 식당. 오너라 식당이 아니라 오로라 식당. 그죠?
Whew. Ah, Wissatib.
어, 메뉴 등록. 메뉴 등록? 이건가? 메뉴 등록을 어디서 해야 되죠?
Ah.
뭐야, 내가 요리도 할 수 있어? 잠깐만.
Oh.
아, 메뉴 등록 어디서 하죠? 저, 저기요? 아시는 분 계시나요?
<laughs>
어, 왜, 왜 이래요? 화장실 가고 싶니? 어, 일단 갔다 와. 그동안 메뉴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확-, 어, 화장, 화장실 갔다 와. 그리고 메뉴 등록 어떻게 하는 거야? 일단은 입장을 시켜볼까?
Uh, uh.
영업 개시. 오후 여섯 시 이십구 분에 영업 개시. 누구야? 어, 매니저 왔구나, 우리 매니저. 근데 매니저야, 너 혹시 메, 메뉴 정하는 방법 아니?
So, Vobal Nexu. Uh, Gnu Pneumonoof. Free for shelf.
어, 우리 셰프 왔고.
Fazu.
어, 홀서빙. 로페즈 모니카.
Marco Fetz. Vadish.
Luna.
Oh.
아, 여길로 와.
Ah, yes. Vadish.
잠깐만.
Therofuna. Vadish.
교육시키기. 간단한 교육.
Uh-huh. Vadish.
뭔 교육도 시켜야 되는구나.
Suna. <laughs> Bueno.
그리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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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Ah.
Duna. Britain Cebu Spain.
교육시키기, 간단 교육.
Mm.
그리고
So, Vobal Nexu.
Yishla.
얘도
Uh-huh. Uh, Koibi Puepipoi.
Rinishu.
관리,
Shishtabab.
Uh-huh.
교육시키기, 간단 교육.
Shinoi.
Yibs.
외부 교육이라고요? 혹시 장애물 코스도 있을까요? 아, 말하지 마세요. 전 깜짝 놀라는 걸 좋아하거든요. 음,
Uh, Veranoi.
Therofuna.
Hueba.
Vadish.
Parsakong.
Biba Vadish.
Ah. Darboing. She.
음, 근무 시간 외 교육이라 더 발전하라는 뜻인가요? 아니면 부족한 직원이라고 돌려 말하는 건가요? 오호, 어느 쪽이든 열심히 해야겠네요. 손님들이 안 와. 저녁 시간인데. 어? 오고 있다.
Yishla.
리마이클?
Rinishu. Shishtabab.
야, 근데 간단 교육을 왜 그 사람은 여기서 하냐?
Ah. Yibs.
여기 있는데.
Room.
외부 교육이라고요? 혹시 장애물 코스도 있을까요? 어허. 어, 야. 이 사람 그 사람이다. 애한테 계속 찝적댄 사람.
Ah.
맞죠?
자, 바, 받을까요?
Mitzel. Oh.
손님 받을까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 이거.
Warbita.
메뉴, 메뉴 설정도 못했어, 근데. 중요한 거.
Oh. Um, Pitash.
일단은,
<laughs> So.
식당 설정. 아, 아하. 식당 메뉴, 물. 어허. 버팔로 윙차? 뭐 더 설정할 수 있나? 헉, 대박. 잠깐만. 그러면은, 이거 다 지워봐. 내가 새로 설정한다. 뭐 어린이를 위한 오렌지 주스와 우유도 있어야겠고, 탄산수를 먹는 사람도 있... 이거 설마 이거 잠깐만. 어, 됐다. 한 번만 누르면 되지? 과일에이드도 좋아하지. 그리고 아메리카노도 좋아하지. 그리고 얼그레이차. 얼그레이차도 좋아하고, 크림콜라. 인삼차는 좀 그렇고, 레몬 과즙 블렌드, 버팔로윙차, 생크림도 소다, 우롱차, 우롱차. 너무 많은가? 잠깐만. 어? 근데 없어. 내가 못한가 봐. 내가 할 수 있는 게 좀 지정이 돼 있나? 이것도 넣으라고. 어, 됐다. 그냥 커피도 넣고, 크림 콜라도 넣고, 어, 소다까지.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만. 에피타이저로 샐러드. 근데 난이도가 너무 높아. 근데 우리, 우리 셰프가 그렇게 난이도가 높은 음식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빵! 그리고 만인의 음식 mac and cheese. 그리고 chips and salsa는 빼고, 음, bread stick을 주자. 빵 대신에. 시리얼 말고, 어, 요거트를 원하는 손님도 있겠지? 일단 요 정도로. 아, 근데 에피타이저인데 과일 샐러드, 가든 샐러드, 치즈, 스콘, 스콘? 이건 너무 어려워. 우리 셰프한테 너무 어려워. 오, 프렌치 프라이 있어야 되지. Bread stick, 빵, 그냥 빵을 시키는 사람도 있을 테니까 좋아. 자, 그리고 메인 코스. Mac and cheese가 여기도 있네. 여기도 있었는데 그 mac and cheese 빼. Mac and cheese. 전자레인지용 식사를 왜 레스토랑에서 주냐. 우리의 레스토랑, 어? 저기가 뭐야? 고급. 자, 버거. <laughs> 버거 빼.
뭐 이런 거 괜찮지 않나? 비엘티 달걀 샌드위치, 어, 피시 타코, 파이, 음, 구운 치킨. 와, 이거 어려워 보인다. 근데 내가 할 수 있을까? 스파게티, 팬케이크까지? 팬케이크 백. 예, 여기까지만. 초콜릿 케이크. 우리 셰프가 할 수 있는 걸로. 슈가 쿠키, 브라우니, 미-, 마시멜로 시리얼 강정, 오트밀 쿠키, 과일 스콘, 글레이즈 도넛, 어, 마카롱, 마카롱 진짜 어려운데. 우와, 에클레어, 시리얼 뿌린 도넛. 아, 너무 많나? 뭐 일단은 요 정도. 오케이. 됐다. 이건 뭐야? 프리셋 불러오기? 실험적 음식 이탈리아 핸섬. 오! 오! 음. 디너. 어, 아니요. 일단은 제가 하는 대로. 그리고 가격 마진 백이십오 퍼센트 일단은 하고, 십오 패키지. 어, 광고도 할 수 있구나. 일단은 옷들은 일단 오늘은 이대로 할게요. 그리고 정장, 평상복, 정장으로 합시다.
About next.
어?
Pardul.
Ah, uh, Punepa, uh,
Ha!
Kubara Zaguni.
여기서 할 수 있습니다. 식당 설정,
Fadi.
George Brinka.
여기서 버튼 누르면 할 수 있습니다.
Torka Chusen.
<laughs>
Gaba.
안녕하세요.
Marco Fett, Vadish.
안녕하세요.
Gluna Vol.
어, 안녕하세요.
Bratanu
Kimba.
환영합니다. 다들 환영해요.
Slinchi. Barlene Yorid.
환영, 환영. 잘 오셨어.
Banasa?
So, Bobal Nexu.
어우, 모두들 환영해요.
Ina Quibs.
Nahama Swopo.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니? 손님들 앞에 줄 서 있는 거 안 보여?
Whipasu. Fazu.
손님들 안 받고 뭐 하는 거야?
Fina.
어? 빨리 여기 대기자 명단 적어, 빨리.
Verlpando? Samzo.
지금 오늘 첫날인데 이런 식으로 하면 곤란해요.
Clapete Brenatu.
Plushic.
곤란합니다.
Griffin New Play. <laughs> Tribna.
Niminu.
야단치기. 아,
Marco Fett.
Lamina Galpa Watini.
근데 사람들 보는 데서
Ina
Uh, Ganoop
야단치면 안 되지.
Planar.
Nimanu.
Nulitz.
Oh, Jarbin
Creepy Kimba.
사람들 왜 안 앉아?
Decor.
Shishay.
바람
Ah.
Shives.
떠들기만 해.
<laughs>
자, 환영해요. 모두들 환영합니다.
Thorofuna. Vadish.
저의 식당이 오늘 첫 개업했거든요.
Oh. Arfa. Fazu.
최신 의견 뭐야?
Torka Chusen.
Closenics.
사장님이 이렇게 관심을 쏟아주니까 특별한 손님이 된 기분이군요.
Gaba. Zimze.
그럼요.
Blaine.
저희 식당에 온 모든 분들은 다 특별합니다.
<laughs>
자, 사, 손, 손님들, 요, 여기에 앉으세요.
Ah, Ina. Huh.
자, 천천히 와서 앉으세요. 종업원 뭐하니?
So, Bobal Nexu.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Wajida. Heavenoi, uh, Abima.
응?
Vadish.
왜 손님들이 안 앉아?
Oh.
식당. 자리 요청하기는 아니고 활동?
Huh.
And a cinch.
자, 자리를 요청했어, 손님들.
Mm-hmm.
우리 여기 개업한 거 구경만 하러 오신 거예요? 먹으러는 안 왔어요? 왜 안 하지?
Oh. Gibbs.
Ah.
야, 아, 너 배고프니?
Uh-huh.
So so. Nepislor.
배, 배고파? 내가 첫, 첫 손님이 돼줘야겠네.
Ah.
Mm.
자리 요청하기.
Himba. Ooh.
Ah.
자, 오늘 테스트 있습니다.
Oh.
자, 여기 친절도, 그리고 서빙하는 스킬, 그리고 요리 실력 한꺼번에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손님이 되겠습니다.
Uh, Zongso. Ah.
나 손님이 너무 많아서 내가 얘한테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Befete.
Marco Fetch, Vadish.
아, 식당이라고 전화 받는 거구나.
Oh. Oh. Murph.
야단치기
New
Vadish.
아니었네.
beam.
잘하고 있었던 거였구나.
Shorg.
야, 근데 아홉 시인데 이 사람들 계속 서 있기만 해.
Ah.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Koi.
Mm.
Oh.
이분 임신하셨네. 여기 계속 서 계시면 안 돼요.
Benaya.
안으로 들어오세요. 야, 너
Zimze. Blaine.
모, 모니카야, 사람들 안으로 다 들여.
Nukum stay.
어?
Lorray.
Uh-huh.
Huh.
왜 아무도 안 하냐?
New beam.
어떻게,
Shorg. Room. Huh.
어떻게 하라는 거지? 자리 요청하기.
Shupaza. Boy. Mm-hmm.
음, 얘는 어, 밑간이랑 막 이런 거 다 계속 끓이고, 얘 이거 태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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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Therofuna. Mm.
Huh.
셰프 이거 태, 타잖아, 이거 타잖아. 어떻게,
Oh.
어떻게 이분들 왜 안,
Marco Fetch, Vadish. Himba.
식사를 안 하시냐, 왜? 자리가 좁아? 여기 혹시 자리가 여기가 좁은 건가?
So, Vobal Nexu.
Hmm.
Uh-huh.
아, 커피 만들잖아, 얘.
Vadish. Ooh. Dunda.
앉으세요.
So so. Nepislor.
뭐 어떻게 하는 거요, 이거.
Uh-huh.
Suna.
손님들, 와서
Well, no.
Vadish.
앉으세요. 야, 이분들 그냥 진짜로 와서 구경만 하다 가실 건가 본데?
Ah. Therofuna. Vadish.
식사 안 하시고 그냥 가실 건가 봐. 나 그러면은 손님들 저 좀 배가 고파서요.
Ah.
어, 네. 좀,
Oh!
Ah.
좀 배가 고파서 제가 알아서 혼자 먹겠습니다.
Oh.
치즈 샌드위치.
Somzi, Samwa.
Vadish.
아니, 이거, 이거, 여기 자리세가 얼만데, 이거, 이 주변에 다 상점인 곳에 들어와가지고 내가 지금 식당을 차렸는데 말이야. 이게, 어, 어, 배고파. 너무 배고파. 손님들 와서 앉으세요.
Hmm.
와서 앉으세요. 네 시간 동안 지금 영업했는데 아무도 손님이 방문하지 않았어.
Hmm. Therofuna. Vadish. Ah, Yambila.
음,
Uh, Kuzovini Jonga.
음, 인건비는 빠지고 있는데 어떡하냐?
응.
Himba.
이거 적자야 이거. 나 먹고 있니?
Oh. Ah, Fuo.
내 밥이라도 챙겨야겠어. 손님들 왜 안 앉으세요?
Trumple Demira. Vidi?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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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앉으시는 거야? 다들 정장 예쁘게 차려입고 왔으면서 왜 안 앉아서 밥을 안 먹는 거야?
Oh. Yes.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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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니? 어, 야, 사장인 내가 지금 이거 해놨다. 배고프면 밥 먹어라.
<laughs> Wabida.
밥 먹으세요. 배고프면 밥 먹었어. 아, 나 안에서도 못 먹어. 아, 밥 먹어. 어딨어? 어디가? 야, 나 지금 우리 레스토랑 냅두고 여기서 앉아가지고 지금 밥 먹는다. 사장인데 내가. 어? 그래서 사장인데, 어, 슬퍼. 엄청 슬퍼.
Hmm.
나 졸려. 그리고 하, 열두 시에 영업 종료합니다. 빨리 먹어, 빨리. 열두 시 우리 종료하고 그냥 가자.
Hmm.
영업 종료. 왜 이런지 모르겠네. 카리스마 레벨 이. 코미디 레벨. 어? 이분 이거 올랐네. 카리스마 레벨, 운동 레벨. 음, 셰프가 이게 올라야 될 텐데. 자, 오늘, 오늘 수고했어요. 모든 직원들 오늘 수고했어요. 손님은 한 명도 없었지만. 아이, 집에 가자, 우리. 어머어머어머머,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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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이렇게 가면 이거 전기세 이거 어떡할 거야. 자동 점등, 모든 점등. 됐어. 어우, 피곤해. 어우, 이렇게 식당 운영이 힘든 건지 몰랐네. 나 거의 쓰러지기 직전이야. 아, 이게 확실히 좀 상점은 제가 전에 하, 해본 적이 있어요. 근데 좀 어려워, 뭔가. <clears throat> 일단은 저장하고 오사장 저장하고 일단, 일단 너무 졸리다. 잠부터 자자. 어휴, 이것도 자동 점등. 어떡하니.